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게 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큐엠 파이브 네오 가솔린 에스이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큐엠 파이브 네오입니다. 가솔린 이천십사 년시 이천십사 년 팔월 휘발유 오토 검정에 십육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큐엠 파이브 네오 가솔린의 장점은요, 가격 경쟁력에 있습니다. 연비 효율성도 괜찮고요. 엔진 성능과 정숙성 향상, 안전과 편의상은 잘 갖춰져 있는 차량입니다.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자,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이렇게 나와 있고요. 깨끗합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 내비게이션 이렇게 나와 있고요. 키로수 십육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시트 상태 너무 깨끗합니다. 스타트 버튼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이 채널, 트렁크 방향 넓고 깨끗하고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큐엠 파이브 네오 가솔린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자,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고요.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도이치오토월드 이백십일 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큐엠 파이브 네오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손해보험 십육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큐엠 파이브 네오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제 얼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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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큐엠 파이브 네오 일공팔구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노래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